안녕하세요. 쪽집게 보살입니다. 우리가 동지 때 팥죽을 많이 먹죠. 평상시 하는 일이 잘 안 돼. 답답해. 내가 정말로 죽으라고 잠 덜 자고 노력을 했는데 성과가 늦다. 그러면 이럴 때는 팥죽을 좀 자주 드시는 것도 방법입니다. 어, 삼재보다 더 어, 안 좋은 띠가 또 있어요. 음, 철저하게 준비를 했는데도 안 돼. 이 스물일곱 살 을해생 어디를 움직일 때요. 이 시월 달에 방향과 턱 기운을 잘 봐야 된다. 잘못 앉으면 오히려 아니 간 것만 못하리라. 이렇게 점사가 나옵니다. 스물일곱 살 을해생 시월달 운이 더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팥죽을 좀 드시고 액매기도 좀 하시는 게 맞고요. 또 삼재풀이 액살풀이 몸수 건강 또 투잔을 금물하시라. 이렇게 쪽집게 보살은 이 시월달에 스물일곱 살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. 그래서 팥죽을 자주 드시라. 다이어트도 좋아요. 팥죽이. 그러니 팥죽 자주 드시고 몸도 마음도 좀 건강할 필요가 있고 생각이 정리가 되도록 팥죽을 자주 드시면 하는 일이 좀 그렇게 덜 답답할 수 있다. 먼저 이렇게 한 번 더 찝어드리겠습니다. 다음 나이요. 오십오 살 무신생. 올해는 쉰네 살이죠. 내년에는 쉰다섯 살. 무신생 원숭이띠들이요. 엄청 바빠요. 오라는 데 없어도 갈 데 많고 마음은 바쁜데 되는 일이 적다. 내년에는 또 충이 들어옵니다. 삼재가 또 이미 들어오신 분도 있고요. 지금력 칠월이다. 악삼재죠. 골치 아픕니다. 삼월생? 더 안 좋아요. 몸이. 삼월생이라면. 물론 다 그렇지 않습니다. 연월일시가 다 틀리고 내가 어디에 직장에 있냐에 따라 틀리고 무슨 직업을 가졌냐에 따라서 사고수가 또 들 수도 있고 다 틀리겠죠. 그러나 전체로 봤을 때 이 무신생은 오십 평생이 삼재 같아. 제가 볼 때는. 근데 이 시월 달에 팥죽을 좀 자주 드세요. 승진하는 기운이 시월 달에 들어있고 자격증 시험하는 운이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합격운이 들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팥죽을 자주 드시면 자격증 따시는 분들 시월 달에 재수 있고 시험운이 아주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뭐 투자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창업 이직은 정말로 신중해야 되고 잘 고려해서 시월 달에 움직이셔야 된다 하고 이렇게 쪽집게 보살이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다음 나이 병신생 원숭이띠. 병신생 원숭이띠가요, 삼재가 들어왔죠. 어, 삼재 팔란입니다. 육십 대 들어와서 육십육 살이죠. 응? 육십육 살인데 지금 제가 봤을 적에는 몸으로 좀 치고 갈 것 같아요. 그래서 몸수 건강을 좀 잘 챙기라는 말. 어째 저는 왜 이 육십육 살 병신생을 찍으니까 장, 대장 쪽으로, 어, 이장 쪽으로 좀 이렇게 병원에 한번 이렇게 검사를 해보시라는 점사가 나옵니다. 병신생 여러분들 몸수 건강 잘 챙기시고요. 들어오는 삼재 미리 한번 푸시는 것도 방법이고, 액살 풀어내는 것도 방법이고, 몸수 건강 챙기는 것도 지혜고요. 투자는 안 된다. 이달에 투자하지 말아라. 꼬꾸라진다. 내가 내 발등 찍는다 하고 이렇게 점사가 나옵니다. 다음 나이로는 육십구 세 계사생. 내년까지 삼재예요. 그래도 과언이 아닙니다. 몸수 건강이 두렵습니다. 육십구 세. 삼재의 아홉 수라서 다 그런 거는 아닙니다. 아, 육십구 세는 올 해운년 연말이 병원에 갇히는 신세가 십이월 달에 들어있다. 지금 몸이 안 좋으시다면 미리 병원을 다니시면 그 수를 맞고 넘어갈 수 있습니다. 큰 거를 작게 넘어갈 수 있다. 건강 조심하시라. 육십구 세 여러분들도 찍으니까 허리 조심하시라고 나옵니다. 무거운 거 발칵발칵 들지 마시고요. 느닷없이 생각 없이 계획 없이 뭐를 막 화분을 막 뻘컥 들다가 다치면 병원에 오랫동안 신세질 일이 있다 하고요. 운전하면서 안전운전 하시라는 말이 또 나옵니다. 육십구 세 여러분들 장애를 입을 수 있는 큰 사고가 올 수 있습니다. 명심하시라고 쪽집게 보살이 이렇게 찍어 드리는 거니까, 물론 사람마다 다 틀릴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안 좋은 거는 참고하시면 비껴가면 되니까 매사 서두르지 않는 게 답이다. 오늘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다음 나이 칠십칠 살 을유생 삼재죠.
칠십칠 살이면 어찌 보면 이제 자손으로 인해서 좋은 소식이 많이 온다거나, 음, 또 내가 하는 일이 잘 돼서 마지막 이제 그 자손들에게 정리정돈 해야 되는, 어, 그런 운도 들어있는데요. 이 음력 시월 달에 돈으로 인해서 자손들하고 분쟁이 일어난다. 저는 이렇게 봅니다. 그래서 시월 달, 십일월, 십이월 달 안 좋다. 칠십칠 살 을유생 여러분들. 또 몸쪽으로 안 좋다. 건강으로 안 좋다. 뇌 쪽으로 안 좋다고 나옵니다. 음. 평상시에 뇌질환이 좀 있었거나 집안 내력으로 아프신 분이 있었다면 병원을 좀 한번 다녀오시는 걸 권해보고요. 삼재가 내년까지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병원에 갇히는 운이기 때문에 연말에 동지가 아니더라도 오늘 호명해드린 나이 여러분들은 팥죽을 자주 드시면 하는 일이 좀 덜 답답할 수 있고요. 안 좋은 거 좀 털어내자는 차원이고 기운을 좀 정화하자는 얘기고 몸수가 좀 나쁜 거를 털어내자. 미리 더러워지기 전에 드라이 클리닝을 한번 하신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옷에도 먼지가 앉잖아요. 몸에도 먼지가 앉을, 앉을 수 있어요. 드라이 클리닝 차원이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팥죽을 자주 드시고 액매기도 하시고 또 삼재보다 더 조심해야 할 띠와 나이에 대해서 오늘 쪽집게 보살이 연말 잘 넘어가야 된다고 오늘 쪽집게 보살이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. 예사로 넘기지 말아라. 무당의 말을 예사로 넘기지 말아라 하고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.